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이 수요일 가운데에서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치지 말고 또 비가 왔다가 갔다가 뭐 동남아 날씨 같은데 무더위에 잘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의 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직 2절 말씀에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해서 스스로 추천하노니, 그죠? 복음의 일꾼으로서 이 직분을 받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설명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또 율법학자들 또 이단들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에 대한, 사도권에 대한 공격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일로 인하여서 내가 전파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5절 말씀 얘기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그의 종된 것을 전파한다라고 되죠. 우리가 누구이냐? 그리스도의 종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죠. 나는 항상 주님만을 증거한다라는 바울의 고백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일, 사망으로 우겨삼을 당한다 하더라도 7절 말씀에도 그죠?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 전파하는 목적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로 인하여서 때로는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한다 하더라도 쌓이거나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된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교회와 성도가 바라보아야 되고 나가야 될 모습들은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우리가 때로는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한다 하더라도 <coughs> 때로는 연약함 가운데 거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중요하고 우리가 소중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이 소중하고 우리가 간직하고 붙든 그 주인이, 주인 되신 주님이 소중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coughs> 우리가 이 보배를 우리 질그릇과 같은 가졌다, 질그릇과 같은 우리가 간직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또 주님 때문에 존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주님을 드러내기 위해 우리가 때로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또 답답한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오히려 그 일들 가운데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항상 예수의 죽음을 우리 짐에, 우리 몸에 짊어지게 된 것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가운데 드러내기 위한 그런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믿음 가운데에서 지치지 말고 그리스도를 존귀 여기는 복의 통로요, 주님이 지으신 질그릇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